미정계수법이라고 배웠죠. 미정계수법은 정해지 않는 계수를 찾는 법이었어. 자, 미정계수법이 항등식에서 할 수 있는 거는 항등식이라고 나왔으니까 항등식을 푸는 방법은 좌변과 우변이 똑같다라고 계수 비교를 하는 방법이 있었고 또 뭐 있었지? 항등식 푸는 법. 계수 비교법. 또 하나 더. 그렇지. <laughs> 수치대입법. 밑에 수끝. 그러니까 항등식은 항상 성립하는 거니까 좌변과 우변이 똑같다를 이용하든지 항상 성립한다는 거는 일 넣어도 성립, 이 넣어도 성립, 삼 넣어도 성립하니까 내가 넣고 싶은 거 아무거나 넣든지. 그러니까 항등식이 나오면 좌변, 우변 똑같다를 써도 되고 내가 넣고 싶은 거 넣어도 됩니다. 근데 얘는 예쁘게 넣어서 예쁘게 되는 게 일밖에 없으니까 그냥 계수 비교법으로 풀면 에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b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되니까 얘랑 얘 계수가 똑같아야 되니까 a가 이가 나올 거고요. 일 차 앞에 있는 계수는 마이너스 이에이랑 여기 일 차 앞에 있는 계수 플러스 b 이렇게 나올 거잖아. a가 이인지 찾아냈으니까 얘가 마이너스 사가 돼서 b는 삼이다 이렇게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상수항은 여기서 상수항 a랑 마이너스 b랑 c랑 계산한 게 삼이 나와야 되니까 얘랑 얘 다 찾았으니까 c까지 찾을 수 있겠죠. 결국 이런 애는 계수비교법으로 푸는 게 쉽고요. 팔십삼 번 같은 경우에는 자, 계산은 너희가 하고 빨리빨리 설명해야 되니까 푸는 방법만 설명할게. 기억만 떠올려. 그럼 이런 애도 사실 다 전개해도 되지. 전개해도 되는데 얘는 여기에 얘를 영으로 날려주는 놈이 마이너스 일 있고 얘를 날려주는 놈이 일이 있으니까 수치대입법이 더 쉬울 거란 얘기야. 그럼 등식의 양변에 x에 일을 넣으면 여기 일 넣을 거니까 사가 되고 얘는 일 넣으면 이거 전체가 영 돼서 날아가니까 여기다 일 넣으면 사 에이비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돼서 에이비가 이다 나올 겁니다. 그 다음에 x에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이 플러스 일 플러스 삼이 돼서 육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 다 날아가고 여기 마이너스 일 넣었으니까 마이너스 이에 a 플러스 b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는 십이 돼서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오가 나옵니다. 합과 곱을 나왔으니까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 곱셈공식 변형 쓰란 얘기야. 그래서 자, 짝쭉 전개해서 계수 비교법을 쓰시던지 수치 대입법을 쓰시던지 편한 대로 쓰시고요. 자, 얘는 자, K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 K에 대한 무슨 식? 항등식. K가 최고차가 몇 차야 지금? 일 차죠. 그럼 K에 대한 항등식은 K의 입장에서 일 차, K의 입장에서 상수항, 은영 정리해서 얘가 뭐 해야 돼? 영. 또 얘가 뭐 해야 되지? 영. 넘어갈게요.
자, 얘가 x에 대한 항등식일 때 a 더하기 b를 구해라. 자, 일단 이 큐엑스를 알 필요가 없잖아, 지금. 그럼 얘를 날릴 수 있는 x값 뭐 있어? 일이랑 또 뭐? 영 있죠? 맞지? 그럼 나는 지금 모르는 게 두 개니까 등식의 양변에 일 집어넣어버리면 얘가 얘 다 날라가고 육이 다 하나 나오고 영 집어넣으면 b가 얘 영 집어넣는 순간 다 날라가서 오다. 이렇게 해서 에이비 구하면 되겠죠. 음. 자, 그 다음 구십오 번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대. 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좌변, 우변 똑같은 수치대, 아, 계수비교법을 풀던지 수치대입법을 풀던지. 설마 이걸 세제곱 해가지고 얘랑 비교할 건 아니잖아. 그럼 이런 애는 수치대입법을 푸는 거였지. 자, 얘 구하려면 이런 애 찾으래, 얘. 여기서 이런 애 나오려면 x에 뭐 넣어야 돼? 그렇지, 일 넣으면 되죠. 등식의 양변에 x에다가 일을 넣으면 팔은 a의 육, a의 오, a의 사 쭉쭉쭉쭉 가다가 a의 일에다가 a의 영까지 다 구해낼 수 있는 거고, 얘 구하려면 x에 뭐 넣어야 돼? 그렇지, x에 마이너스 일 넣어서 여기 마이너스 일 넣, 저기다 마이너스 일 넣었더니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이 돼서 영 되네. 아니네, 마이너스 이네. 마이너스 팔 되네. 일, 마이너스 이. 어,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플러스 a의 육 승, 마이너스 a의 오 승, 플러스 a의 사 승 쭉쭉쭉쭉 가다가 홀수에서는 음수 나오고 짝수에서는 양수 나와서 얘를 찾을 수 있겠죠. 됐지? 자, 그럼 이제 얘는 어떻게 구할 거야? 그렇지. 이거 두 개를 뭐 하기로 했어? 더하면 홀수가 사라지고 짝수만 남죠. 짝수만 남으면 여기에 짝수가 이 에이의 육, 이 에이의 사 쭉쭉쭉쭉 가다가 이 에이의 영이고 얘 더하면 영 돼서 이를 나눠버리면 되고요. 홀수만 남기려면 뭐 하면 됐었어? 빼면 됐었지. 얘를 없애면 짝수만 남는 거고 얘를 없애려면 빼면 홀수만 남는 거고, 그죠? 마지막 이거 어떻게 구하면 에이 제로랑 제일 첫 번째, 제일 끝에 상수항이랑 제일 높은 차의 계수 구하라는 얘기야. 얘는 그냥 전개하는 겁니다. 또 봐봐. 얘를 삼 승 해봐. 엑스 이 승, 엑스 이 승, 엑스 이 승을 곱해봤자 육 차 앞에 있는 계수는 뭐예요? 일인 거고, 상수항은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똑같이 이렇게 두 번, 세 번 곱하는 거잖아, 우리. 그럼 상수항은 어디서 나와? 얘랑 얘랑 얘를 곱한 거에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또는 마이너스 일을 삼승한 거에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첫째 항과 상수항을 알아야 될 때는 그냥 최고차의 계수 파악하시고 상수항 파악하라는 얘기인 거야. 맞죠? 응.
자, 그 다음. 자, x랑 y 모든 실수 x, y에 대해서 성립하는데, 자, 지금은 x 더하기 y가 이를 쓰라는 얘기니까 얘를 써먹으려면 y는 하고 바꿀게요. 이 마이너스 x로. 그럼 y 대신에 얘를 적으면 ax 플러스 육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b 마이너스 사는 영. 결국 x만 남았으니까 x에 대한 항등식으로 풀면 되는 거잖아. x의 최고차가 일 차니까 x 있는 놈, 없는 놈 영에서 영, 영 풀어내시면 되겠죠. 그치? 음. 자, 일단 영상 올릴 거니까 나중에 풀다가 가물가물하면 다시 보세요. 자, 얘는 자, 검산식 x 삼승 마이너스 ax 플러스 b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은 모르겠는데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자, 얘를 큐엑스라고 적을 때가 있지. 근데 보통 큐엑스로 적을 때는 얘가 인수분해가 될 때야. 근데 지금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되거든. 그럼 얘 는 영으로 날릴 수 있는 애가 있나 없나? 없단 말이야. 그럼 그럴 때는 어쩔 수 없어. 얘를 예측을 해야 돼. 얘가 삼 차니까 얘 몇 차 할 거야? 일 차. 근데 thank you하게 최고차 계수가 일이지. 그럼 얘도 뭐로 시작해야 되겠어? x 플러스 c 하고 시작을 할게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아는 거 이 차 앞에 있는 계수가 뭐야? 영이잖아. 그럼 여기서 이거 전개했을 때 이 차 앞에 있는 계수가 영이어야 되겠지? 이 차가 나오는 게 씨엑스의 제곱이랑 얘랑 얘 이상 마이너스 x제곱밖에 없는데 이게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c가 얼마였다? 일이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결국 일 차 앞에 있는 계수 얘랑 얘 곱하고 얘랑 얘 곱해서 얘까지 계산한 거 A 찾으시면 되고, 상수항은 이거 이거 곱한 거에다 이 더한 거니까 B 찾으시면 되고, 알겠지? 그러니까 얘는 뭘 넣어서 는 영으로 날리는 게 아니라 계수 비교법으로 얘를 예측하면 됩니다. 자, 이런 애는 이제 바로 쓸게. x 삼승 플러스 ax 플러스 b를, 자, 얘는 인수분해가 되거든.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의 qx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해버리면 얘 날려버릴 수치대입법 x에 뭐 넣어? 일. 또 x에 이 넣어버리면 일 넣었을 때 값, 이 넣었을 때 값 나와서 연립방식 풀어버리면 되죠. 넘어갈게요. 자, 이거 뭐였노? 자, 이거 기억하는 사람. 밑에 보지 말고. <laughs> 그렇지. 무슨 조립제법? 연조립제법이었죠. 자, 연조립제법은 자, 좀 자세하게 설명할게요. 왜냐면 얘 밑에 밑에 이런 애는 그냥 바로 풀 수 있는데 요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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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문제는 얘가 왜 그렇게 되는지를 모르면 못 풉니다. 자, 연조립제법의 형태는 똑같은 일 차가 삼 차, 이 차, 일 차, 영 차로 나올 때 연조립제법이다라는 문제고, 자, 최고차항 사, 마이너스 삼, 이, 일, 영 차, 일 차, 이 차, 삼 차 빠진 거 없는지 확인하시고, 연조립제법은 얘를 영으로 만들어주는 값으로 끝날 때까지 하는 거였어. 맞죠? 그럼 얘를 일로 사고, 사고, 일이고, 일이고, 삼이고, 삼이고, 이고.
그 다음 한 번 더 일이고 사고 사고 오고 오고 팔이고 끝날 때까지 일이고 사고 사고 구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가 뭐라고 했지? 여기에서 A, 얘가 B, 얘가 C, 얘가 D였어. 자, 그래서 빨리 풀 수는 있는데 왜 이렇게 되는지는 좀 기억하자 다시. 자, 얘는 일단 이까지만 쳐다봐. 이까지만 쳐다보면 사 엑스의 삼 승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얘가 몫이고 이놈이 나머진 거잖아. 그럼 검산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에 영 차, 일 차, 이 차니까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 플러스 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죠? 자, 그 다음 칸 볼게요. 이제 얘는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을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사 엑스 플러스 오고 나머지가 팔인 거야. 그럼 검산식은 얘는 얘 곱하기 얘 더하기 이걸로 적을 수 있어야지. 그럼 요놈 얘는 얘 곱하기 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에 사 엑스 플러스 오 플러스 팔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잖아. 이까지 돼? 얘 대신에 얘를 적은 거다. 그럼 이거, 이거 전체 아까 이거 전체 이렇게 중괄호 해놓고 얘 앞에 엑스 마이너스 일이 딱 곱해져 있었던 거예요. 플러스 이 이렇게 돼 있었던 거거든요. 되니? 그럼 얘 전개하면 얘랑 얘 분배하니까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사 엑스 플러스 오 이렇게 된 거고, 얘랑 얘 분배하면 플러스 팔에 엑스 마이너스 일 되는 거고, 얘는 그냥 지 혼자 플러스 이 이렇게 있었던 거잖아. 됐죠? 자, 그 다음 칸 가자. 이제 얘는 사 엑스 플러스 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더니 몫이 사고 나머지가 구란 얘기야. 그럼 검산식은 사 엑스 플러스 오는 엑스 마이너스 일 곱하기 사 더하기 구란 얘기잖아. 그럼 이 사 엑스 플러스 오는 검산식 엑스 마이너스 일에다가 사 곱하고 나머지 구 더한 이런 상황인 거야. 그럼 이거 전체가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니까 얘 앞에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곱해져 있었던 거고 뒤에는 그냥 똑같이 적혀 있었던 거거든. 그럼 이제 얘들 또 분배하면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플러스 얘를 여기다 분배하면 구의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뒤에는 그냥 따라 적어서 이렇게 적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이해돼? 그래서 얘가 A, B, C, D, A, B, C, D가 됐던 거였다. 알겠지? 자, 이걸 기억해야지 맨 마지막 문제 풀 수 있고 서술형에서 학교 시험에서 그냥 A, B, C, D 구하는 문제는 잘 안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방법을 알고 있어야 돼. 자, 그 다음. 자, 우리 어떤 에프엑스를 몇 차식으로 나눴어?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땐 검산식 쓸 거야, 안 쓸 거야? 안 쓴다. 일 차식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만 궁금할 때는 검산식 따위 안 쓰기로 했어. 얘를 에프엑스를 x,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래. f의 얼마가 얼마다? 그렇지.
에프엑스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라는 건 F의 얼마를 구해내라? 그렇지. 이거 구해내라고 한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일이니까 A가 나올 거고요. A 찾았으니까 일 집어넣기만 하면 되지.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검산식 쓰지 맙시다. 음... 자, 얘도 할게. 자, 이 에프엑스를 일 차로 나눈 나머지야. 그럼 F의 얼마가 알원이란 얘기야? 그렇지. 에프에이가 알원이란 얘기야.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얘로 나눈 나머지가 알투래. F의 얼마가 알투다? 그렇지. 근데 나한테 얘를 줬어. 근데 나한테 물어본 게 에프엑스를 얘로 나눈 나머지야. 얘도 어차피 X의 입장에서 몇 차야? 엑스엑스엑스 일 차야. 그럼 F의 얼마 찾아내라? A제곱이 얼마니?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F의 A는 A 넣으면 A 삼승 더하기 A제곱 더하기 이에이 플러스 일. 이게 알원이래. F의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A 삼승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이게 알투래. 문제에서 두 개 더한 거 줬으니까 더하면 이에이제곱 플러스 이고요. 얘 두 개 더해서 육이란다. 즉 A제곱 더하기 일이 삼이니까 A제곱이 얼마였단 얘기야? 이였단 얘기야. 근데 나한테 에프에이제곱을 물어봤으니까 A제곱 집어넣으면 A의 육 승, A의 사 승, A의 제곱 플러스 일을 구해내란 얘기예요. 얘가 이니까 얘는 팔일 거고, 얘가 이니까 얘는 사일 거고, 얘는 이 집어넣어서 사일 거고, 계산만 하면 되겠죠, 이제. 어, 넘어갈게. 자, 그 다음 얘도. 자, 일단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십삼이란다. F의 얼마가 얼마다? 그렇지. 자, 얘도 마찬가지야. 이 큰 덩어리. 자, 얘를 만약에 쌤이 지엑스라고 할게요. 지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사로 나눠서 나머지는 G의 얼마 구해라? G의 사 구하라는 얘기니까 G의 사는 여기 사, 사 넣는 거잖아. 그 처음이니까 설명, 아, 기억하라고 이렇게 한 거고. 그냥 어차피 얘가 복잡하더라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얘를 영으로 만들어준 x값을 x마다마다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결국 이의 f의 이를 구해내라 이렇게 된 거죠. f의 사를 구해내라 이렇게 된 거죠. 그래서 f의 사가 십삼이니까 바로 이십육이 나오겠지. 자, 검산식 쓸데없이 적지 마세요. 얘도 자, 에프엑스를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십오란다. F의 얼마가 얼마다? 그렇지. 얘로 나눈 나머지가 십팔이란다. F의 얼마가 얼마다? 그렇죠. 자, 이게 막 암만 복잡해도 얘를 또 몇 차로 나눴어? 일 차로 나눴잖아. 그럼 그때 나머지는 얘를 영으로 만들어주는 x값, 즉 삼을 마다마다 집어넣은 거야. 그럼 너희한테 물어보는 거는 f의 일 더하기 에프이가 얼마니? 물어보는 거잖아. 더해버리기만 하면 되죠. 검산식 쓰지 마세요.
자, 얘는 안 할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그 다음 나머지 정리를 활용해서 얘를 구하래. 자, 우리 이런 애가 복잡하게 나오면 설마 이천십구의 십 승을 너희가 계산을 절대 할 수 없으니까 치환을 하기로 했어. 그럼 얘를 뭘로 놔두기로 했지? 항상 x라고 놔두기로 했다. 거듭제곱 밑에 있는 수를 x로 놔두는 게 쉽습니다. 그럼 얘를 x로 놔두면 이천십팔은 뭐라고 표현할래? 그렇지. 그럼 x의 십 승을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은 큐엑스인데, 자, 이거 몇 차야? 일 차로 나왔으니까 나머지 몇 차? 그렇지, 영 차, 즉 상수항 표시하면 되죠. 그럼 이거 날려야 되니까 x에 뭐 넣어? 일이 결국 r이다. 찾았지? 자, 근데 이건 그래서 답이 그냥 아, 일이야. 쉬워. 근데 이거 일 해놓고 너희는 반드시 확인해야 되는 게 사실 x가 숫자였잖아. 치환하고 나면 다시 집어넣어야 된다. 치환해서 집어넣으면 이공일구의 십 승은 이공일팔 곱하기 어떤 몫이 있었는데 나머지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공일팔로 나눴는데 나머지 일 되는 거 말이 돼, 안 돼? 안 돼? 되잖아. 그래서 답, 얘는 답이 일인 거야. 근데 만약에 뭐 어떻게 구했는데 얘가 이공일구가 나왔다 치자. 말이 돼, 안 돼? 안 돼. 지금 얘는 나머지가 너무 큰 거지. 그럼 다시 얘를 얘로 뭐 하랬어? 나누라고 했었다. 자, 또는 이게 나왔다 치자. 뭐 이렇게 해서 r이 마이너스 일이 나올 수 있죠. 그럼 우리가 일 차식에서는 일 차로 나눈 나머지 상수항은 양수가 나와도 되고 음수가 나와도 되고 일 차로 나왔을 때는 상수항만 나오면 돼. 근데 치환한 걸 다시 집어넣었어. 근데 숫자를 이천십팔로 나눴는데 엥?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말이 돼, 안 돼? 안 되잖아. 너희 십오를 뭐 사, 오, 십구. 십구를 사로 나눴다 치자. 그 원래 나머지는 이게 맞는 나머지죠. 근데 내가 모르고 몫을 너무 크게 했어. 그럼 이 나머지 마이너스 일 나오면 이 똑바로 나눈 거가 잘못 나눈 거가? 잘못 나눈 거란 말이야. 그럼 똑바로 나눈 나머지는 얼마랬지? <laughs> 어? 일일까? 자, 이게 잘못 나눈 나머지야. 근데 진짜 나머지가 얼마야? 삼이잖아. 이거 두 개 더해버린 거라고 했어. 자, 문제 맨 밑에서 그 문제 하나 나올 거거든요. 그거 풀이할 때 왜 그런지 일단 자세히 설명해 줄게. 근데 한번 참고는 해라. 자, 그 다음. 자, 얘를 일 차로 나눴다고 해서 나머지 검산식 안 적으면 얘는 안 돼. 왜? 몫에 관심이 있거든. 그럴 때는 일 차로 나눴지만 몫에 관심이 있을 때는 검산식 쓰셔야 됩니다. 엑스 삼 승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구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삼인 거야. 근데 일단 무조건 얘를 에프엑스라고 놓으면 에프의 이는 삼인 거 알잖아. 그죠? 아니면 여기서 x에 이 넣으세요. 이 넣으면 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구는 여기 이 넣으면서 날아가면서 삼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에이는 십칠이라서 십사가 돼서 a가 칠이다가 구해진 거야. 칠 구해버리고.
자, 근데 이번에는 큐엑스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물어봤어. 자, 이거를 얘로 나누었을 때 몫에는 관심 없으니까 검산식 쓰지 마세요. Q에 얼마를 물어보는 거야? 그렇지, 십이 얼마니? 근데 너희 아는 식 이거밖에 없으니까 여기 십 넣은 게 궁금하면 결국 등식의 양변에 x마다 뭐를 넣는 수밖에 없는데 십을 넣는 수밖에 없습니다. 일, 하나, 둘, 셋, 마이너스 칠십 플러스 구는 십 넣으면 팔 큐에 십 플러스 삼 이렇게 되니까 계산하면 Q에 십만 찾을 수 있겠죠. 넘어갈게. 자, 얘는 이 문제로 풀게요. 어차피 뒤에서 나오니까. 자, x에 대한 다항식 에프엑스를 일 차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삼이란다. F의 얼마가 얼마다? 그렇지. 에프엑스를 얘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오란다. F의 삼이 얼마다? 오. 자, 그런데 에프엑스를 이 차로 나눈 나머지를 물어봐. 검산식 반드시 적어야 돼요. 일 차식으로만 나누었을 때만 검산식 안 쓰는 거야. 그럼 에프엑스를 인수분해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나눴을 때 몫은 모르겠고, 자, 나머지 뭐라고 적어야 돼? 어, 맞죠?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꼭 적고 시작하셔야 됩니다. 이 차로 나눴으니까 나머지 일 차 형태로 적어줘야 돼. 그래서 얘를 이용해서 에프의 일은 a 플러스 b인데 왜 이거 다 날라갔으니까 그게 삼이다. 에프의 삼은 여기 삼 집어넣는 순간 다 날라가고 여기만 삼 집어넣으면 삼 에이 플러스 b인데 그게 오라고 줬으니까 연립해서 에이비만 찾으시면 됩니다. 그게 나머지인 거야.